만나면 좋은 친구. MBC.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태균입니다.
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로토비 퀴즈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정답 맞히신 분 중에 5분 추첨해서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오늘의 로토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제주문화유산 돌봄센터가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관리하는 문화유산은 모두 몇 개일까요? 1번 200개, 2번 349개, 3번 400개, 4번 500개.
네, 바로 이어지는 코너에 정답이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샵 0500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볼까요?
오늘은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진행하는 특별한 문화유산 돌봄 활동 현장을 찾았습니다.
제주 서우봉 일제동굴진지는 태평양 전쟁시대 말기에 일본 해군에 의해서 구축되어진 곳으로서 인공적인 굴과 자연적인 굴이 혼합되어 있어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치가 높은 문화유산입니다.
서우봉 주변 20곳의 동굴 진지를 관리 중인 제주문화유산 돌봄센터.
제주문화유산 돌봄센터에서는 올해 9억 3천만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을 받아 349개의 문화유산 돌봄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유산들이 심각하게 훼손하기 이전에 온전히 보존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태풍과 강풍 등 자연적 훼손을 대비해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격리 수리, 일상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일을 보람있게 꾸준히 해서 우리 문화유산을 물려주는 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복권기금 지원 사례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취업 실패와 어려운 집안 상황으로 우울증이 심해졌습니다. 당장 생활비도 부족해 심리치료는 꿈도 꾸지 못했는데요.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마음건강 치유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덕분에 심리검사와 치료를 받으며 우울증을 극복해 나가고 있는데요. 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된 것 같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 7시 3분 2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720 플러스 제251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1등부터 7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자, 1부터 10만짜리 모두 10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회색 공 1의 자리 당첨번호 확인해 볼게요. 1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6번.
6,
이어서 보라색 공입니다. 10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9번.
90,
파란색 공입니다. 100의 자리 당첨번호를 확인해 볼게요. 100의 자리는요, 1번.
100,
노란색 공입니다. 1000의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1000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6번.
6천,
주황색 공 만의 자리죠. 만의 자리 확인해 볼게요. 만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4번.
4만,
빨간색 공입니다. 10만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10만 자리 당첨번호는요, 3번.
30만.
자, 마지막 조자리죠. 1부터 5까지 5개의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요, 당첨번호는 4번으로 결정됐습니다. 1등부터 7등까지 당첨번호입니다. 4조의 34만 6,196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6개 숫자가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1의 자리부터 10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10개의 공 돌아갑니다. 먼저 회색 공 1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0번입니다.
0,
자, 이어서 보라색 공입니다. 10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9번입니다.
90,
자, 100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 1번입니다.
100,
자, 노란색 공으로 가볼까요? 1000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5번입니다.
5천,
자, 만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주황색 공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당첨번호는 0번입니다.
0만.
마지막 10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네, 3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30만 5,190번입니다.
제251회 연금복권 720 플러스 1등부터 7등까지 결정되는 당첨번호는요, 4조의 34만 6,196번입니다.
네, 보너스 번호는 30만 5,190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로또비 퀴즈의 정답과 선물 받으실 분들입니다. 정답은 2번이었죠? 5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시간과 마음을 기꺼이 내어줄 때 진정한 나눔이 시작되죠. 여러분도 동참해 주세요.